정론관 기자회견.
어, 어, 내가 저기 명함 보고 나 찍어줄게요. 어, 어. 알겠습니다, 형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형님, 그거 저기 뭐야, 하게 되면은 저기 뭐야, 저기 뭔가 심리가 나와야 그 저기 뭐야,
오늘 11시에 기자회견이 있기로 했는데 10시로 변경이 돼서 급히 가고 있습니다. 기자회견 내용은 가봐야 합니다. 아마 내일 태극기 문화행사에 관련돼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오늘은 1시부터 3시까지 인천공항에서 인지연 서울시장 예비후보님과 함께 인천공항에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2시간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안돼 이럴 거라고 지금 여기 가면. 그래서 이거를 한 방에 하자. 한 방에. 이거 지금 문제. 방금 원래 어떻게 이거 다 채우냐고 이걸.
이게 한 방에 한다는 얘기는 이걸 해줘서 좀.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걸로 하는데 이런 거를 크게 이렇게. 그렇죠. 이 정도 네, 다 해가지고.
기자회견이 몇 시입니까?
기자회견이 지금
10시에, 10시라서 지금 시간별로 저 밑에.
더 커 보이네.
태극기 집회 브리핑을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사무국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제48차 태극기 집회가 31일 11시 경북 경산에서, 제49차 태극기 집회가 동일 2시에 대구에서 개최. 내일 30일 오전 11시와 오후 2시에 보수우파의 성지 경북 경산과 대구에서 제48차 및 제49차 태극기 집회가 열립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옥중 정치투쟁을 지지하고 거짓 불법 탄핵의 진실을 알려 문재인 좌파 정권의 퇴진을 요구하는 이번 두 태극기 집회는 천만인 무죄석방본부가 단독으로 주최 주관합니다. 천만인 무죄석방본부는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석방을 요구하는 천만인 서명운동을 해온 태극기 애국국민들의 단체입니다. 이번 제48차와 제49차 태극기 집회는 태극기 애국국민들이 결기와 의지를 보여주고 동참을 촉구하며 특히 보수 우파의 성지인 경북 경산과 대구에서 개최됩니다. 내일 토요일 31일 천만인 무죄석방본부가 주최하는 제48차 및 제49차 태극기 집회는 경북 경산시 경산 오거리 정평역 3번 출구에서 오전 11시에 개최되고 14시에는 대구 7호 광장 두류역 17번 출구에서 개최되어 그동안 표현 못하고 침묵하던 대구 경북의 애국국민을 깨우고 낙동강의 큰 물결을 이뤄 전국으로 퍼져나갈 것입니다. 오늘은 2017년 10월 16일 박근혜 대통령께서 옥중 정치투쟁을 선언하신 제166일째 되는 날입니다. 천만인 무죄석방본부는 박근혜 대통령의 옥중투쟁을 결사적으로 지지합니다. 또한 좌파 독재 정권의 장기 집권 개헌 음모에 반대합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사회주의 지방 분권형 개헌에 반대하며 분권형 대통령제, 책임총리제 개헌도 반대합니다. 이번 태극기 집회에서 연사로 참여하시는 서석구 천만인 무죄석방 공동대표는 태극기는 명령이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는 내용으로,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는 태극기가 대한민국이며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으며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대통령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정치적 고향인 경북과 대구에서 열리는 태극기 애국투쟁에 용기 내서 동참합시다.
그리고 옥중투쟁으로 힘들어하시는 박근혜 대통령께 힘을 드리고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우리 태극기 힘으로 함께 구해냅시다 는 내용으로 연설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 여러 애국 인사들이 연설에 참여합니다. 경북 경산 태극기 집회에서 행진은 경산 오거리에서 중방 사거리를 지나 경산 네거리를 거쳐 청평역에서 진행합니다. 대구에서의 태극기 집회 행진은 대구 7호 광장을 출발해서 죽전 네거리를 지나 본리 네거리를 거쳐 성당못 역 네거리 관문시장까지 진행합니다. 경북 경산과 대구에서 열리는 내일 31일 태극기 집회에 많은 경북, 대구 지역의 애국 국민들이 뜨거운 참여를 바랍니다. 태극기 혁명으로 반드시 승리합시다. 천만인 무죄석방본부였습니다.
대한애국당
이건 어디다 놔둬야 되나?
네, 단체에 출연하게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인천공항으로 이동해서 워싱턴 DC로 출국하실 예정이신데요. 간단하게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안녕하세요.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내일 경북 경산이랑 대구에서 보수우파의 성지 대구 경북에서 열리는 태극기 집회에 우리 또 뜨겁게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우리 함께 하자는 말씀 드리고자 지금 말씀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1시까지 인천공항 제2터미널 쪽으로 가가지고 이제 여러분 그때는 이제 후보자 잠바를 입고서 우리 당 이름 한 번이라도 그 공항에 와 계신 서울 시민 또는 대한민국 국민들께 우리 당을 알리고 제 이름을 알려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대표님들도 함께 하실 텐데요. 그때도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그때 제가 대단한 유세를 시작하는 것은 아니고 일단 노출로 시작해보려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티켓팅을 하는 모습, 체크인하거나 로밍 바꾸거나 이런 부분 자연스럽게 스케치가 될 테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갖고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그러면 또 우리 대표님들도 공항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공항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항으로 1시까지 이동을 해서 1시부터 3시까지 인지연 서울시장 예비후보님 공항에서 대한애국당 그리고 7번 시장 후보라는 것을 알리는 그런 시작을 알리는 그런 방송이 되겠습니다. 방송을 가면서
전화해, 전화해. 그래서 전화해. 앞으로 할 것도 쓰고 있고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것도 저 혼자 만들지 않았고 본인이 말했 정작 솔직히 말이 없어.
아유, 지금 방송되는 건 아니죠.
자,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